안녕하세요. 비하요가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요가 수련하면서 만나는 정말 익숙한 동작, 근데 그 하나의 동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동작에서부터 파생되어가는 동작들에 너무나 많은 영향을 주게 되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런지, 로우 런지이지 않나 합니다. 런지에서 무릎을 바닥으로 내려놓을 때 바닥을 어떤 식으로 내려놓는가에 따라서요, 하프 하누만을 할 때 다리의 길이 차이가 너무 달라요. 차투랑가 단다아사나를 하려고 할 때 손과 무릎 사이 공간이 좀 나는 언제나 늘 좀 부족해요. 그게 도대체 왜 그런지를 살펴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저는 지금 매트 위에 긴 스트랩을 하나 그 매트의 길이만큼으로 세로로 깔아놨거든요. 만약에 런지 자세에서의 앞뒤 길이 그리고 좌우의 간격이 조금 궁금하다 하시면 저처럼 스트랩을 하나 준비를 하시고요. 카메라를 설치해서 자신의 모습을 봐도 좋고 아니면 실제로 눈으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트랩을 통해서요. 그래서 오늘은 몸을 좀 관찰하면서 움직이는 런지의 모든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우리는 바로 타다아사나 동작으로 가도록 할게요. 그래도 몸을 조금 푸는 건 도움이 되니까. 자, 매트 앞쪽에 발과 발 사이에 다리 하나 정도 들어갈 만큼의 간격으로 둡니다. 보통 많은 선생님들이 안골반 넓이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 이게 대퇴골두와 자신의 두 번째 발가락이 일직선으로 놓여지는 좀 안정감이 있고 초보자들에게 흔들림을 좀 적게 할 수 있는 그런 간격이라고 보시면 좋아요. 그 상태에서 척추를 곧게 펴는 타다아사나. 다리를 앞뒤로 움직이는 전사 1 자세, 런지 자세, 전사 2 자세, 모든 자세의 발의 기반은 지금의 이 발과 발 사이에 지금의 이 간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시며 두 손 하늘 위로 길게 뻗어 올려 우르드바 하스타아사나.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여 오른손은 바닥, 왼손은 귀 옆으로 넓게 뻗어서 잠깐 머물러 호흡하겠습니다. 왼발을 바닥으로 무겁게 낮추고 숨 채우고 숨을 모두 비우세요. 마시며 두 손 하늘 위로 길게 뻗고 내쉬며 그대로 왼쪽으로 기울여 내려가는 side bend. 발 사이에 움직임은 없죠. 무게감의 차이는 있습니다. 마시며 두 손 하늘 위로 크게 원 그려 두 손 등 뒤로 가져가 깍지를 끼세요. 깍지 낀 손을 바닥으로 낮추며 가슴을 살짝 들어 올리고 숨 한 번 더 마시고 내쉴 때 무릎을 굽혀 상체를 숙여 내려갈 때 발과 무릎이 같은 선상으로 같은 직선상에 있을 수 있게끔 해주세요. 손 풀어서 블락을 잡고 마시는 숨에 무릎을 펴고 가슴도 살짝 들어 올립니다. 내쉬며 상체를 바닥으로 숙여 내려가도록 할게요.
마시며 두 손 하늘 위로 길게 뻗어 올리고 내쉬며 두 손 허벅지 옆쪽으로요. 이 동작 할 때 뒤꿈치가 살랑살랑 움직이기도 하거든요. 발에만 주의를 두셔서요. 우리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마시며 두 손 하늘 위에 우르드바 하스타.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여 내려가는 상체 기울기. 마시며 두 손 하늘. 내쉬며 왼쪽으로 기울여 내려갑니다. 마시며 두 손 하늘 위로. 크게 원 그려 두 손 등 뒤 깍지. 마실 땐 가슴과 손이 서로 멀어지고요. 내쉴 때 무릎 굽혀 상체 숙일 때 뒤꿈치 움직이고 싶은 거 그대로 꽉 누르셔야 해요. 손 풀어서 바닥 혹은 블락을 잡아 마실 때 발로 밀어 무릎을 펴고 가슴을 살짝 들어 올렸다. 내쉬며 깊은 정글 우따나 아사나로 갑니다. 상체를 반만 일으켜서 블락을 잡아볼게요. 그리고 블락을 양발 옆쪽으로 이동하며 그대로 왼다리를 뒤쪽으로 멀리 뻗어 런지 자세로 갑니다. 이때 앞에 있는 무릎과 발이 일직선상에 놓여지게 하고요. 뒤에 있는 발 뒤꿈치가 지금은 90도로 높게 섰으면 좋겠어요. 90도로 높게 섰는데 힙이 조금 너무 여유 있게 들린 것 같다 그러면 왼다리를 조금 더 뒤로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골반에서부터 발로 밀어낼 때 왼발 뒤꿈치를 살짝만 밀어내 주시면 됩니다. 앞에 있는 발과 뒤에 있는 발의 간격은 다리 앞에 있을 때 발 하나의 간격만큼으로요. 스트랩을 보신다면 발이 너무 안쪽으로 오거나 바깥쪽으로 가지 않는 상태를 유지하죠. 이제 문제예요. 뒤에 있는 무릎을 바닥으로 내려놓을 때 천천히 무릎을 그대로 내려놓는 것이요. 근데 대개의 경우 발과 앞에 있는 발과 뒤에 있는 무릎이 굉장히 가까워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는 어떤 식으로 내려놓냐? 발을 앞쪽으로 체중을 왼발의 발가락 쪽으로 체중을 이동해서 무릎을 내리게 되면 발과 무릎의 간격이 매우 좁아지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골반을 낮추거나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보내면 하프 하누만 아사나가 엉덩이가 무릎보다 훨씬 더 뒤쪽으로 가는 상태에서 충분한 간격이 나오지가 않게 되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뒤에 있는 무릎을 번쩍 들어 올려요. 발의 간격은 똑같은데 무릎을 발끝을 더 들어 올려 앞쪽으로 내려오는 경우, 그러면 뒤에 있는 발가락 전체가 흔들림이 좀 많아지고 안정감이 적게 됩니다. 다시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뒤꿈치를 너무 뒤로 보내줬어요. 그리고 무릎을 내려놔요. 그럴 땐 발과 무릎 사이가 너무 멀어지게 되고요. 또 어떤 경우가 생기냐? 아킬레스건을 너무 강하게 스트레칭하게 됩니다. 다시 뒤에 있는 무릎을 번쩍 들어서 왼발 앞으로 가져올게요. 저희도 한 발씩만 하면 너무 균형이 깨지니까. 자, 오른 다리를 뒤로 넓게 보내줍니다.
우선 앞과 뒤에 있는 발 간격을 체크하고 뒤꿈치를 높게 먼저 들어 올린 후에 왼무릎을 굽혀서 힙의 높이를 충분하게 길게 만들어줍니다. 자, 우리 발끝을 앞쪽으로, 오른발끝을 앞쪽으로 이동해 무릎을 내려놓는 경우 발끝이 아슬아슬하고 안정감이 없는 거 느껴보시죠? 다시 들어올려 뒤꿈치를 너무 뒤로 보내 무릎을 내려놓는 경우 발과 무릎의 간격은 넓지만 무릎과 아킬레스건 있는 부분이 너무 과하게 스트레칭이 됩니다. 다시 들어올려 뒤꿈치 높게 들고요. 천천히 무릎만 바로 내려놓아 보세요. 그리고 엉덩이를 뒤로 보낼 땐 하프 하누만 아사나가 아까처럼 엉덩이가 뒤로 가는 것이 아닌 간격이 어느 정도는 유지되는 오른쪽 무릎 위에 힙이 올라가져 있는 상태 간격을 유지하게 됩니다. 다시 왼무릎 굽혀 block up, 뒤에 있는 무릎을 번쩍 들어 그 다리 앞으로 가져오도록 할게요. 블락 한 스텝 up, 마시며 상체를 들고 내쉬며 깊은 정굴 우따나 아사나. 마시며 두 손 하늘 위에 우르드바 하스타 아사나. 타다아사나로와 이제는 응용 동작으로 가보겠습니다. 마시며 두 손 하늘 위로 길게 뻗으세요. 내쉬며 상체 정굴 우따나 아사나. 마시며 상체 반 일으켜 아르다 우따나 아사나. 블락을 양발 옆, 왼다리를 뒤로 멀리 뻗어 런지 자세로 갑니다. 앞뒤 그리고 좌우의 간격을 체크한 후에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며 뒤에 있는 무릎을 바닥으로 천천히 낮춰주세요. 자, 이때요. 발이 바깥쪽으로 기울어지는 것 혹은 발이 내 중심보다 멀어지게 될 경우에는 골반이 같이 비틀리게 되고요. 무릎 쪽에 체중이 실리게 됩니다. 자, 그대로 천천히 두 손을 무릎 위로 가져올 거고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오른쪽 무릎을 굽히며 골반을 앞으로 이어가요. 뒤에 있는 발끝은 여전히 안정감 있게 만들어 두 손을 하늘 위로 뻗어 올려 로우 런지. 숨을 채우고 숨을 비웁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손 아래로 내려 블락을 잡고요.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오른 무릎을 펴고 블락은 조금 뒤쪽으로 이동요. 필요하다면 오른발 조금 더 앞쪽으로 가주셔도 괜찮아요. 숨을 마시고 내쉬며 팔꿈치 굽혀 상체를 숙여 내려갑니다. 너무 힙이 발 뒤꿈치까지 가지 않아야 다리의 뒷면이 좀 충분하게 길어지는 것 같아요. 다시 마시며 상체를 일으키고 그대로 다시 한번 오른 무릎을 굽혀서 앞쪽으로, 뒤에 있는 무릎 번쩍 들어 올리고 왼발 앞으로 가져오세요. 상체를 살짝 들었다 다시 오른 다리를 뒤로 멀리 뻗어 런지. 숨 채우고 비우며 뒤에 있는 무릎을 바닥으로 잘 내려놓습니다. 자, 마시며 두 손을 하늘 위로 길게 뻗어 올리세요.
발과 무릎이 너무 가까운 경우에는 뒤에 있는 무릎 관절 바로 위에 체중이 실려서 무릎이 꽤나 아파요. 심지어 뒤에 있는 발 뒤꿈치가 흔들리게 되면 체중은 오른쪽, 왼쪽, 한쪽으로 기울이며 무릎에 통증이 생기죠. 담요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며 손 아래로 내려놓고 다시 뒤에 있는 무릎을 번쩍 들어 두 발 앞으로 가져올게요. 블락 한 스텝 앞 마시며 가슴 열고 내쉬며 깊은 전굴 우따나 아사나. 마시며 두 손 하늘 위로 우르드바 하스타아사나. 내쉬며 타다아사나. 이제는 아주 심도 있는 동작으로 가볼게요. 마시고 두 손 하늘. 내쉬며 전굴 우따나 아사나. 마시며 상체를 반 이끌고 다시 한번 블락을 양발 옆 왼다리를 뒤로 멀리 뻗어 런지 자세로 갑니다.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며 뒤에 있는 무릎을 바닥으로 내리세요. 두 손 다시 오른 무릎을 잡아서요. 그대로 상체를 들어 올려 하복부가 자신의 허벅지에서부터 좀 올라갈 수 있게끔 해주세요. 오른 무릎을 굽히되 복부를 끌어올리고요. 뒤에 있는 다리에 체중을 충분하게 실 겁니다. 두 손 하늘 위로 길게 뻗어 올려 숨을 가득히 채우고 숨을 천천히 비웁니다. 자, 그대로요. 팔꿈치 구부려서 손 아래로 내려놓은 상태에서 뒤에 있는 무릎을 굽혀 왼손으로 발목을 잡아볼게요. 오른손으로도 발목을 잡을 때 이 발의 위치, 무릎의 위치가 그 다리에 있는 것이 너무 필요해요. 천천히 발을 뻥 차내며 가슴을 열고요. 오른 발바닥으로 밀어내서 등 뒤에 자극 그리고 안정감 있게 머물러도 좋고요. 다리를 조금씩 조금씩 뒤로 보내 왼발 끝이 바닥에 내려가도 좋아요. 셋, 둘, 하나. 천천히 돌아와 다시 손으로 블락을 잡고 뒤에 있는 발끝 잘 내려놓아서요. 뒤에 있는 무릎을 들어요. 왼발도 앞쪽으로 가져오고요. 숨을 채우고 비우며 오른 다리를 뒤로 뻗습니다. 만약에 나는 무릎이 너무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담요를 써야겠어요 라고 하면 담요 쓰는 거 너무 좋은데요. 나의 간격이 먼저 괜찮은가, 좌우로 무릎이 흔들리진 않는가 살펴보세요. 다시 무릎을 받아 두 손을 하늘 위로 길게 뻗고 골반을 앞으로 걸어가며 왼발로도 밀고 오른발, 오른 무릎도 안정감 있게요. 팔꿈치를 굽혀 손을 아래로 내리며 그대로 자신의 오른 무릎을 굽혀 두 손으로 발목을 잡겠습니다.
발목 잡을 때 무릎이 왔다 갔다 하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엉덩이가 뒤로 가면 무릎 관절 자체가 힘이 실리게 되고요. 살짝 골반을 낮추거나 왼발로 밀어내 발을 뻥 차내서 유지해 봅니다. 다리가 바닥에 내려갈 수 있다면 바닥으로 내리고요. 셋, 둘, 하나. 다시 돌아와. 손으로 블락을 짚고 뒤에 있는 무릎을 번쩍 들어요. 그리고 다리 앞으로 가져올게요. 블락 한 스텝 up. 마시며 상체를 살짝 들고 내쉬며 상체 숙여 내려갑니다. 손을 풀어 바닥 두 다리 뒤로 보내 사다리 자세로 가고요. 사다리 자세에서도 마찬가지. 다리가 너무 넓어요. 견상에서는 분명히 다리 사이가 괜찮았는데 부장가나 다른 동작할 때 다리가 너무 벌려져요. 이거는 뭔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변화가 일어났다는 거죠. 발끝을 그대로 꽉 눌러 상체를 앞으로 살짝. 자, 똑같아요. 무릎을 너무 앞으로 내려놓으면 손과 무릎 사이의 공간이 좀 적겠죠. 발도 안정감이 떨어지고요. 그대로 무릎을 바닥, 복부 가슴 바닥으로 내려갔다. 발등으로 밀어서 부장가 아사나. 다시 엉덩이를 뒤로 위로 보내 견상 자세로 갈 때 발 사이의 간격이 견상 처음에 했을 때와 똑같은 위치로 다른 움직임 없이 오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숨을 마시고 숨을 비워요. 천천히 무릎을 바닥으로 아기 자세. 상체 일으켜서 올라오세요. 땀났어. <laughs> 전달이 잘 됐는지 모르겠어요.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한 번 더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뒤에 놓여진 발을 내가 어떻게 내려놓느냐, 그걸 좀 의식하는 게 중요해요. 발을 앞으로 많이 밀어서 내려놨을 때 그 선택에 따르는 결과가 있다는 거죠. 내가 책임져야 되는 부분이요. 다리를 너무 뒤로 놨을 때, 발이 양옆으로 벌어질 때, 가장 기반이 되는 이 자세, 선택을 어떻게 하는가가 내 아사나 전체에 영향을 준다는 걸 기억하시고요. Low lunge half hanuman 많이 하시잖아요. 이 간단한 동작을 안정감 있게 하는 것이 더 깊은 동작으로의 안내를 도와주게 될 겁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